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을 하다 보면은 이 발끝과의 공과의 거리, 손의 위치, 어드레스 그 느낌이 빡 옵니다.
아.
매일같이 똑같은 자세로 똑같은 곳에서 똑같은 총을 들고 똑같은 곳에다가 쏘기 시작을 하다 보면 그 느낌이 온다고요. 근데 그 느낌을 알고서 실행을 하는 게 아니라 실행을 하고서 느낌이 오는 거죠.
어.
그게 스포츠죠.
음.
그러니까 이게 근본이라는 거예요. 이거 다 되면
어.
하, 샷은 끝나요, 샷은. 그러니까 매니지먼트, 뭐 멘탈, 뭐 코스 공략, 설계, 뭐 이, 그거는 다른 이야기고 샷은 저거 하나로 끝나요.
어! 이거 너무.
자, 속도가 빠르지 않았어요. 지금 백스윙이나 다운스윙이나 빠르지 않았거든요.
네.
근데 스윙이 커요. 응?
어, 어, 지금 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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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컸다.
그죠?
네.
스윙이 되게 크죠?
네, 컸다.
잘 하셨는데요.
네.
이 정도면 삼분의 이예요.
크기가?
네.
아, 이것도 크네.
그죠? 우리 골프 스윙은 이어지기 때문에 어, 제어 능력이 더 좋아져야
이게 때리고 할 때, 그쵸, 그쵸, 그쵸. 아,
거의 뭐 한 사십 미터 어프로치 하는 스윙 크기로 가져가셔야 돼요. 어, 오른발도 조금만 더 붙여두시고요.
아, 더, 더, 더 붙여.
네. 시선도 조금만 더 바닥 두시고요. 앞에 말고 약간 여기.
아, 아, 이렇게, 이런, 이런 식으로.
네. 네, 그쵸, 그쵸. 그냥, 그냥 눈을 여기를 쳐다보세요. 치시고 나서도.
아, 눈을 이쪽을 보지 말고 이쪽을 쳐다보고.
네. 피니시 할 때 앞을 보는 방향으로. 음. 여기는 보지 마시고요.
아, 이렇게 남겨두지 말라는 거지.
네네네.
그죠?
자, 스윙 크기 좀 작게 오른발 붙여두고 시선은 왼쪽 바닥. 그렇지. 이게 엘투엘이죠.
음.
어, 좀 근데 연습하신 티가 조금 나네요.
<laughs> 계속했는데.
네, attack, launch, dynamic loft, 스윙 direction, low point, 스윙 플레인 다 좋아요.
어.
네. 느낌 말고요. 그 말을 되새기는 거예요. 백스윙 짧게 가져가서 시선 왼쪽 바닥, 오른발 붙여놓고
어.
치고 나서 또 다시 백스윙 짧게 가서 시선 바닥, 오른발 붙여놓고 다시 처음으로 시선, 백스윙 짧게 가고 시선 바닥, 오른발 붙여놓고 음, 그거 하루에 천 번.
음, 음. 음, 음, 음.
어. 어, 좋은데? 저 너무 좋은데요?
정말.
아, 진짜.
이게 더 뒤로 가야 되네? 그렇진 않네. 그때 여기 이 집, 이, 이 손, 이, 여기 이 뒤꿈치? 아이, 아이언이라서.
하프잖아요, 지금.
아, 아, 하프니까.
더 가면 저기로 가시죠.
아, 아, 더 가면.
<laughs> 그쵸? 네.
음.
자, 백스윙 한번 멈춰 보실게요. 자, 오케이. 거기서 반동 없이 그대로 다운. 그치. 하체도 너무 많이 씁니다, 지금.
아, 지금 너무 많이 써요?
네, 이동과 누르는 게 너무 많아요.
아, 일로 이동하는 거가.
네, 너무 많아요.
음.
눈에 보이지 않는 정도여야 돼요.
안, 아, 눈에 보이지 않는 정도로만 살짝.
네. 네. 아주 살짝 하는 둥 마는 둥.
운동 많았네. 하는 둥 말았다.
몸을 너무 덩실덩실 쓰고 있어서. 자, 하나. 오케이, 고. 이제 다시.
아이고, 야, 야.
지금도 너무 슬라이드가 많습니다.
아, 이것도 슬라이드가 너무
좀 더 팔로 치세요. 좀 더 팔로 쳐야 돼요.
좀 더 팔로.
다시 하나. 고. 제가 한번 해볼게요. 봐보시죠.
이게, 아, 지금 또, 또, 아, 또 슬라이드를 좀 했나 보다.
Stop and go니까 아무래도 하나, 이런 느낌이어야 돼요. 조금 가만히 서서 치는 느낌이어야 돼요. 가운데에서.
어, 어,
너무 왼쪽으로 많이 이동이 되면 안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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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엘투엘인데. 스윙폭이 커졌을 때 체중의 이동 폭도 커지고 턴도 커지는 건데, 팔의, 노, 팔의 높이와 팔의 스윙 크기는 작은데 이 체중의 이동이 너무 많으면 이제 문제가 또 되는 거죠.
음,
그럼 스윙이 커졌을 때 몸이 과도하게 써질 거 아니에요.
음, 음, 네.
이해하셨죠? 네. 팔의 높이만큼 똑같이 몸도 요 정도만 쓰시는 방향으로.
어, 어, 어. 살짝만이구나. 살짝만.
네.
살짝만. 살짝만. 어? 살짝만, 살짝만.
하나, 고.
와, 지금도 많이 썼나? 이거 많, 많은 거.
네, 조금 밟고 누르는 걸 너무 많이 썼어요.
아, 밟고 누르는 거.
네.
음, 제자리.
그것 때문에 그 클럽 패스가 좀 높은 겁니다.
아,
팔이 빠져나가기 전에 이제 좀 왼발과 왼쪽이 좀 막히는 현상이 좀 있으니까.
아,
실제로 아웃, 아웃인 나오시는 분들 요런 방금 같은 그 레퍼런스로 적용을 해보시면 좋아요.
아, 이렇게 밟고, 아, 막아, 막아, 막는 느낌.
밟고 좀 막아놓는, 예, 밟고 막아놓는, 등으로 막지 말고.
음, 등으로 막지 말고. 그냥 제자리에서 이렇게까지.
백 가지고 스타트 팔. 어, 지금이 저는 오 대 오로 맞았다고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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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싱크가. 예, 패스 조금 떨어지죠? 이 도. 그러니까 이게 근본이라는 거예요. 이게 근본, 골프에. 진짜 근본, 기본. 이렇게 하셔야 돼요.
어, 좋아요. 오케이.
음.
네. 조금 더 팔의 느낌이 더 생겨도 될 것 같아요.
이런. 아, 조금 더, 더 팔의 느낌.
네. 백스윙은 몸통이 같이 살짝 도는 느낌이 났다가 치는 거는 네, 팔이 한 육 정도, 몸은 사.
칠 때는 음, 팔이 정도.
같이 돌아갔다가 그렇지. 네, 그렇지. 오케이. 그리고 지금 공 사운드나 바닥에 맞는 소리나 제가 여기 지금 앞에 서서 제 발바닥에 울리는 이 진동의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느낌을 보면 너무 박혀요.
너무 이렇게 친다는 거.
네.
음.
좀, 좀 더 쓸어치는 느낌으로 치세요.
어, 약간, 약간 쓸어치는 느낌.
네.
약간 쓸어치는 느낌.
음. 공만 조금 더 쓸어치는 느낌.
정말 쓸어치는 느낌.
실제로 공도 많이 하이트 쪽으로 많이 올라가서 맞네. 잠깐만요.
화이트 쪽으로 올라가서 맞는다는 게?
공이 너무 박혀 맞으니까 공이 위에 맞는다고요. 저기 그 페이스의 위, 위측, 위측에 맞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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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이스 면에, 아, 위에를 맞는다.
예. 너무 들어가서 맞으니까 클럽이.
너무 이렇게 맞는다. 음, 조금 쓸어치는 느낌.
네.
근데 그러면 쓸어치는, 음, 쓸어치는 느낌, 일단 쓸어치는 느낌.
지금 이 소리예요. 이렇게.
어, 이거 너무 쓸어친 거 아니에요, 근데? 아, 이, 이 정도?
네.
이거 완전히 진짜 땅바닥 거의 안 닿는 느낌이었는데, 와.
음, 아니요. 지금 보면 어택 앵글, 뭐 스윙 direction 다 나왔습니다. 로 포인트 앞땅 십육 센티미터고 이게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이거와 같이 본인의 느낌에 중시해서 연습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 어, 어,
방금은 쓸어친 느낌이었잖아요. 완전히 공만 따는 느낌이었잖아요.
어, 에, 공만 이렇게 해서,
그럼 이렇게 또 연습을 안 할 거 아니에요.
어, 어, 그렇죠.
이상하니까. 만약에 몰랐다면.
모르면 잘못 친 거라고 생각을 하는.
그러니까 그래서 레슨을 받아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아, 어,
음, 지금 방금 전에 얼마나 잘 쳤으면 path, face angle 영, 영 뜨네요. 그잖아요. 거짓말을 못 하잖아요.
어, 이렇게 쓸어치는 느낌.
네, 너무 박히니까 패스가 올라가는 거지.
어, 쓸어치는 느낌.
체중의 이동도 너무 많아서 박히는 거고. 이건 약, 이건 약간 얇았어요.
그 너무 걷어쳤다. 그죠? 예, 너무, 너무 얇았지.
네, 약간 얇았습니다.
너무 얇았다.
그래도 아까보단 낫지 않나. 그 박힌 거보단.
아, 이 차를 박히는 것보단 이게 나아.
네.
뭐.
왜냐면 백스윙 top이 더 올라가잖아요. 그럼 위치 에너지가 높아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 저절로 떨어져요.
아, 엘투엘은 이렇게, 어.
가만히 제자리에 서서. 네.
지금도 조금 많아요. 박히는 느낌이.
아, 바퀴 더 걷어치는 느낌, 더 쓸어치는 느낌, 더 쓸어치는.
예, 예. 그러니까 높잖아요. 그죠?
아,
제가 한 번만 쳐볼게요. 계속 위에 맞는 게,
근데 이게 희한하게 이렇게 걷어치면,
예?
걷어치면, 아, 걷어치면 더 밑으로 내려오는구나. 걷어쳐야 약간 느낌이.
그렇죠. 박아치면 아무래도 위에 맞죠. 아, 박혔다. 박힌 것 같은데? 앞쪽 맞은 것 같아요. 예, 그래, 박혔네.
어,
좀 더 제자리에서. 됐다. 이 느낌. 앞쪽 맞은 것 같고. 예.
어,
저거 이제 가운데로 옮겨놔야죠. 육 밀리미터니까 육 밀리미터 가까이 서볼게요. 바깥쪽인 것 같은데? 어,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가까이 쓸게요.
아니, 이게 그러면 이렇게 육 밀리미터면 삼 밀리미터 하면은
네.
좀 더 가깝게 쓰세요? 이렇게 육 밀리미터 가깝게 쓰고 삼 밀리미터 가깝게 쓰시는 거예요? 방금 어, 좀 더 육 밀리미터 가깝게 서야지 말씀하시길래 내가 이렇게 안 맞으니까 조금 절로 밀어쳐야겠다 이런, 이런, 이런 접근이 아니고.
네. 네네. 어, 아니요. 저는 스윙을 다르게 할 생각이 없어요.
아,
지금 방금 저희 둘이 대화해가지고 저 지금 느낌 까먹었어요. 아, 이봐. 까먹었어, 방금. 이거 계속 했어야 되는데, 이게. 바깥에 맞았어.
아,
네, 다시, 다시. 됐다. 됐다, 이거다. 정타다, 이거. 그렇지. 네.
어,
이런 식으로 계속 정타 내야죠.
어, 걷어서 친다는 느낌.
지금 이렇게 치는데 백삼십사 나가거든요. 이건 진짜 물리적으로 제가 세게 치지 않았어요. 그죠?
응,
육십칠 마일, 육십구 마일이에요. 육십구 마일이면 여자 칠 번 아마추어 조금 빠른 사람들이 저 정도 나와요.
응, 응. 근데 아, 정타에 맞아서 저렇게.
정타로 나간 거예요, 완전. 네, 완전 스매시 팩터 일 점 사 만점이잖아요.
음, 음,
스피드에 대비하니까. 그럼 여기서 사실 오 마일만 올라도 백사십오 정도가 나가요. 정타가 나면.
음, 음.
그래서 왜 임진환 프로님이 그 에스비에스 골프인가? 거기 나오셔가지고 뭐하러 세게 치냐고.
정타에 맞추라.
아니요, 그런 말씀 안 하시고 자, 잘 보라고 하면서 이렇게 보여주시거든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니, 그렇게 세게 칠 필요가 없다고. 그냥 이렇게 딱 놓고 후, 이렇게 치면은 백사십오, 백오십 다 나가는데 뭐하러 세게 치냐.
응,
그럼 백오십구 나왔거든요. 캐리 백오십.
응,
잘 맞았잖아요.
응.
이렇게 톡 쳐도 다 나간다 이거야.
엘투엘, 저, 이 백스윙 딱 들면 이 채가 이 지면을 보고 그립이 맞고 나면 지면을 보고, 사실은 요 엘투엘만 돼도 내가 가지고 있는 정말 힘을 이십 퍼센트만 써도 그 한 칠, 팔십 퍼센트의 힘 쓴 것만큼 갈 수가 있거든요.
그쵸.
한 십몇 년 전에 타이거즈가 한국에 왔잖아요.
네. 네.
그때 이제 타이거즈가 내가 레슨하면서 이제 아마추어 골프를 초대해서 그 자리에서 나오라 그래가지고 골프를 가르치는 한 네다섯 사람을 가르쳤어요. 근데 타이거즈가 어떻게 가르치냐면 전부 반스윙만 가르쳐요.
아.
지금 우리 서아람 프로가 한 엘투엘만 가르쳐요.
아.
요런 폼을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봐라. 예? 그러고 이제 되면, 그게 되면 이제 풀스윙을 하는데요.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게 스윙을 빨리 고칠 수 있는 이 지-, 지름길이에요.
네.
이게 어떻게 보면.
지금
근데 그게 자꾸 하나가 전제돼 있는 거지.
정타?
네.
어,
뭔 짓을 해도 가운데 일단 맞으니까. 그러니까 요 오십 원짜리 동전 안에는 들어오니까. 네.
어,
지금 저 아까 전에 다 친 거 전부 다 오십 원짜리 안에는 들어오거든요.
음,
그래서 옛날에는 이제 뭐 저런 스팟이 어디 맞는지 볼 수 없고, 그리고 뭐 위측에 맞는지 안쪽에 맞는지 뭐 알 수가 없잖아요.
음.
오백 원짜리 동전을 만들으래요, 처음에.
아, 이 공짜구, 공짜구.
네, 공자국.
아,
그래서 제가 계속 사방팔방 다 맞길래 손으로 이렇게 지웠거든요. 맞아 죽을 뻔했죠. <laughs> 성공을 하니까 그 다음엔 백 원짜리로 만들으래요.
아, 그 크기를, 정타의 크기를.
네, 네. 그리고 또 성공을 하니까 오십 원짜리를 만들려고 하더라고요.
정타를 쳐야지 라는 생각을 할 필요는 없는 건 거죠?
네.
그냥 그 스윙만 생각하면은 정타가 나아지는 거.
네, 영 점 조절을 해야죠. 가운데 맞춰야지가 아니라 일단 쏴봤더니 왼쪽 맞았어. 다시 오른쪽, 오른쪽, 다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계속 쏴야죠.
아, 아, 음, 음,
그래야 그 감이 생기죠. 영 점 조절이에요, 지금. 박혔어요. 바깥쪽 맞았고.
어, 살짝.
바깥쪽 위측? 네, 위측.
어, 아, 진짜 더, 더 걷어서 치는.
옵셋은 좋네. 네, 옵셋은 영이네요. 라인은 가운데네, 그러니까.
오, 옵셋이? 옵셋이?
앞뒤, 앞뒤.
어, 앞뒤.
그러니까 임팩트 옵셋. <clears throat> 이 toe도 아니고 힐도 아니었고 가운데 라인은 맞았는데 위쪽에 맞은 거지.
아, 가운데는 맞았는데 위쪽에.
예.
그러니까 좀, 좀 더 여기서.
너무 체중 이동이 많은 거지 지금.
음, 음, 음.
예.
아, 이동이 많아서? 어, 괜찮다. 걷어서.
이거 배워야 됩니다. 이거는 진짜 이거 혼자 하면 안 돼. 알고서 해야 돼. L.
아, 저, 아, 이거 너무 걷어치려다 뒷땅 쳤다.
어, 그래요?
아니에요? 그래.
아니에요.
어, 뒷땅을 쳤는데? 왜?
달라요.
뒷땅 나면 위치가 안 맞아요.
어,
아래측 맞아요. 아래측.
어.
네, 맞고 채가 튕기기 때문에. 어택 앵글 사 도였습니다, 지금.
저거가 좀 더, 덜 가팔라야 되는 건, 건 거죠?
네.
이런 더 걷어치는 느낌.
바닥을 좀 덜 치는 느낌이 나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바닥을 좀 덜 치는 느낌.
네.
덜 치는
네, 그렇게, 지금처럼. 네.
이런 느낌. 아, 바닥을 친다, 자꾸.
바깥쪽 맞은 것 같고.
바닥을 친다.
바깥쪽 위측.
바닥을 친다.
그럼 이제 본인의 총기가 어떤 게 틀어졌는지 이제 느낌이 오죠?
음, 음, 음.
음.
바닥을 좀.
계속 지금 우상탄이잖아요.
음.
깊어요.
아, 가운데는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이게 조금, 아, 깊다.
깊어, 깊어. 깊어. 어, 계속 깊이 들어.
아, 이걸 고, 고도를 못 친다.
십 센티미터나 더 들어가는 거야. 기준에 맞지 않는 거지. 지금.
더, 더 이동을 안 하고 더 팔로.
조금 더 쓸어치는 느낌으로.
더.
체중도 너무 왼발로 가지 마시고.
아, 왼발로 가지 말고 쓸어치는 느낌.
예.
더 쓸어치는.
여기에다 딱 이렇게 벽이 있다 생각하고 이쪽에. 제자리에서.
어, 이번에 좀 잘 들어간 것 같아.
네. 높이는 좀 괜찮을 것 같아요. 바깥쪽 맞은 것 같고. 어, 안쪽이네.
어.
조금 더 얇게.
아, 조금 더 얇게, 조금 더, 더 얇게, 더 얇게.
네, 조금 더 얇게. 자, 요번에는 아예 아래측으로 맞게 한번 해보자고요. 오히려 살짝 top ball 까는 것처럼 한번 해보세요.
아래측으로 맞게. 오히려, 아, top ball 치는, top ball 치는 느낌으로.
네, 네. 그럼 스윙 궤적이 저절로 좀 완만해질 겁니다.
Top ball 치는 느낌. 아, <laughs> 너무 top ball 쳤다, 이거.
음, 이건 너무 얇았고, 오케이.
너무 top ball 쳤다.
오?
아, 살짝.
어, 아닌데? 저는 잘 맞았다고 보는데 헤드가 다 꼈고.
아니에요?
네, 나쁘지 않았어요.
아, 사, 어, 정도.
그나마 위측 맞은 거 중에 가장 덜 위측, 예, 덜 맞은 것 같은데?
가장, 가장 들, 와. 와, 되게 top ball 느낌이어야 되는구나. 정말 엄청 top ball 느낌.
지금요?
아니, 그러니까 더 top ball 느낌이어야 되는 느낌. 완전 땅이 안 난, 안, 아, 가지 마요, 가지 마요.
아니, 왜, 왜 자꾸 이렇게, 이렇게 가요? 가지 마시고. 어, 제, 조금 더 제자리에서.
제가 이런 느낌?
예. 그렇지. 시계추처럼.
이런 느낌, 아, 시계 추천.
시계장이 너무 움직이면 안 된다고요. 지금 몸이 시계장이고, 예.
음, 팔만.
팔하고 클럽이 시계추.
아시겠죠?
구심점을 잡고 좀. 둘. 좋다. 좋아요.
이번엔 땅 안 맞은 것 같아요.
어, 좀 내려왔다.
어. 자, 근데, 자, 그러면 공이 지금 가까운 거예요.
안쪽이긴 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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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연쇄적으로 무슨 현상이 나왔냐면, 음, height, 임팩트 height를 낮추기 위해서 조금 완만하게 치는 샷을 하면은 높이는 맞는데 안쪽에 맞잖아요.
공이 가까운 거구나.
그럼 완만해지기 때문에 안쪽에 맞은 건데 공이 그럼 가깝다는 거지, 지금. 그럼 십오 밀리미터 힐에 맞았으니까 요번에 일 점 오 센티미터 조금 멀리 서서 한번 쳐보는 거죠.
어. 아.
똑같이. 똑같이. 하나, 둘. 어디 맞았죠? 잘 맞은 것 같은데 저는 이거?
네.
오, 오, 이 정도면 height 영에 팔 밀리미터 조금 멀었나 보네요.
어, 어. 네.
일 점 오 센티미터보다 더 갔나 보네.
일 점 오 센티미터보다 <laughs> 조금.
네, 다시. 네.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을 하다 보면은 이 발끝과의 공과의 거리, 손의 위치, 어드레스 그 느낌이 빡 옵니다.
아.
그럼 여기서 단 일 센티미터만 틀어져도요, 이건 공을 못 치겠다의 느낌이 생겨요, 본인만의.
음. 아.
매일같이 똑같은 자세로 똑같은 곳에서 똑같은 총을 들고 똑같은 곳에다가 쏘기 시작을 하다 보면 그 느낌이 온다고요. 근데 그 느낌을 알고서 실행을 하는 게 아니라 실행을 하고서 느낌이 오는 거죠.
어.
그게 스포츠죠.
음.
네.
음.
그거는 어느 누구에게도 알려줄 수 없는 느낌이에요. 쓸어치듯이. 박혔다.
아, 바뀌었다.
어, 다시.
가운데인가? 가운데는 가운데인가? 아, 바깥쪽이네.
어, 괜찮아요. 오케이. 지금 박혔으니까 토 맞은 거예요.
어, 박혀서.
네, 조금 더 쓸어야 됩니다.
궤종, 궤종, 궤종.
와이드하게. 됐다.
어, 이번엔 나쁘지 않았는데.
네. 성공.
오!
성공, 성공. 와.
이거가 이제 계속 이렇게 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잖아요, 프로님 말씀으로.
그럼 프로죠, 거의. 진짜 준 프로예요, 그러면.
음.
자, 지금 그러면 저희 이제 이쯤에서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아까 처음에 오셨을 때, 자, 좌측이
아, 컸어, 처음에.
before입니다.
네.
헤드도 되게 많이 닦였네요.
어, 그러게요. 다쳤네요. 또 이번에는 이제
네. 이거는
풀스윙이야. <laughs> 풀스윙을 하고 있어.
네, 풀스윙이에요. 체중 이동도 아주 적절하고요. 어, 팔로스루, 뭐 릴리즈, 뭐 모든 게 다, 뭐 lagging도 저절로 걸리고, hand first, release, body rotation 완벽합니다.
음. 음.
스매시 팩터도 여기는 일 점 몇이에요? 이거 방금 친 거잖아요.
스매시 팩터, 스매시 팩터 안, 안 나왔,
요거 전개가, 잠깐만요. 아, 요거 팔십구 점 칠 미터 나간 거.
아닌데?
요게 일 점 사사예요, 스매시 팩터가. 일 점 사사.
어.
그러면 움직임이 어떤가요? 보시면
어, 어,
정확하죠? 그죠? 위에서 덜컥거리는 것도 없고 그대로 내려와서 오른쪽 팔꿈치 맞고 넘어가고 배치기도 없고 상체도 안 들리고 왼팔도 안 튀어나오고. 그러니까 이게 근본이라는 거예요. 이거 다 되면 하, 샷은 끝나요.
어,
샷은. 그러니까 매니지먼트, 뭐 멘탈, 뭐 코스 공략, 설계, 뭐 이, 그거는 다른 이야기고 샷은 저거 하나로 끝나요.
어.
정말로.
그 드라이버도
그 얘기 지금 제가 하려고 그랬거든요.
이,
어떤 분이 드라이버 엘투엘 알려드려.
네. 그 똑같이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하면 되는 거예요?
예. 자, 발이 넓죠?
응, 발이 넓어져.
드라이버. 그죠? 발이 아이언보다 훨씬 마른 목골이죠?
네.
그럼 체중 이동이 좀 안 되죠? 그죠?
어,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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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넓으니까요. 오뚜기가 밑에가 좁으니까 오뚜기지.
음,
오뚜기 옆에다가 이 다리를 옆에다 세워놔 봐요. 그냥 안 움직이잖아요. 예를 들면 자전거로 치면은 네발 자전거.
음, 음,
그럼 중심이 더 잘 잡히죠. 다리를 넓게 서면. 음. 그리고 스탠스를 넓혔죠.
음,
그리고 왼, 공을 왼발에 놨죠.
음, 음,
멀리 놨죠. 그럼 똑같이 치면 되죠.
음. 내가 그거에 맞는 셋업을 했기 때문에, 어, 어,
네. 똑같이 맞아요. 똑같이 치면. 근데 만약에 안 맞는다. 만약에. 음. 그럼 다른 걸 하고 있는 거예요. 다른 샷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인정을 해야 돼요.
아, 음, 음,
그걸 빠르게. 아, 똑같이 치니까 안 맞는데? 이게 아니라 똑같이 서지 않았거나, 그러니까 그 드라이버의 셋업에 맞는 그 직삼각형의 스탠스로 서지 않았거나, 아니면 그렇게 섰지만 나도 모르게 공이 왼발에 있으니 달려들었다든지 뭔가 다른 움직임을 했다든지 뭐 몸이 빨랐다든지 그런 동작을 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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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방금 샷 성공시키세요. 방금 진짜 완벽했어요. 저거 완전 딱 정타 된 것 같은데?
아, 나쁘지 않았어.
약간 힐 쪽 맞은 것 같고 살짝. 오? 이 정도면 잘한 거예요. 그럼 이, 저, 지금 내가 공이 맞고 있는 저거를 지금 이 엘투엘에서는 공자국이 안 나요.
가운데 걷어 맞긴 했어. 아, 여기에, 아, 세게 안 치니까, 예, 예.
예, 예. 팍 맞지 않으니까 공이 좀 깎여야 나오는데, 그 스티커 있죠?
아, 예, 예, 붙여서, 예.
붙이는 거.
이 스파, 이거 보이는 거, 자국 보이는 거.
예, 그거 열 장 쓰세요.
어, 어, 어.
열 장 다 파랗게 동그라미 그거 만들어서 그 내, 그 다음번 레슨 때 노트에다 붙여가지고 가져와 주세요. 음.